지금 이 운반차가 밧데리가 방전이 돼가지고 시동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약해가지고 밧데리가 약해서 시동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걸리다 말죠. 너무 약해가지고 지금 이거를 한번 점프를 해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이 파워돔으로 점프를 할 생각입니다. 일단 연결은 플러스 먼저 연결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연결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온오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ON으로 돌려주시고 조금 기다려줍니다. 기다려준 다음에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이 걸렸죠? 시동이 걸리면 역순으로 그대로 이렇게 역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주로 차량 방전됐을 때, 그리고 농기계가 방전됐을 때 그럴 용도로 샀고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오토바이 그런 거에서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런 거 쓰시는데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파워돔 설명서인데요. 제가 유튜버를 찾아봐도 이거를 올려주시는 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부가적인 기능을 보자면 라디오가 됩니다. 여기 파워 버튼이고, 그러면 이게 채널,
유료로 많이 많이 보내주시기 바라면서 이무진의 신호등 듣고 올게요.
네, 이렇게 나오고, 이게 볼륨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까 봤던 그 on off, 점프할 때 쓰는 on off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게 게이지, 이 배터리가 뭐 얼마나 있는지 누르면 이렇게 게이지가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요게 충전할 때 끼우는 선인데요. 이렇게 끼우면 이렇게 빨간불, 파란불, 충전이 다 됐을 때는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충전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공기, 에어를 넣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발전기가 돌아가서 공기를 주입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이트인데요. 요 옆에 라이트 보시면 뚜껑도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습니다. 요거를 한번 누르면 그냥 쭉 켜져 있는 거고요. 그 반대로 누르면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는 이제 가정에서 쓸 수 있는 그 220V, 여기에 콘센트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건데요. 이런 충전기를 여기에 꽂아서 요거를 켜주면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충전기를 꼽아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USB 충전기, USB를 넣고 충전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시가잭, 차량용 그 넣는 거 있죠? 그런 거 쓸 때 쓰는 겁니다.
네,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게 설명서에 보면은 배송되었을 때 15시간 이상 완충을 해서 쓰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3개월에 한 번씩 꼭 완충을 시켜서 사용해야 배터리에 손상이 없다고 합니다. 그거 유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